라이온스클럽 총무 정성훈 라이온입니다.
큰절하십니다. <laughs> 멋진 날입니다. 아, 본클럽을 이끌 멋지게 이끌고 계시는 이정휘 회장님 내외
회장님, 신승원 이십오 회장님, 최영식
모두 모인 감사하고 뜻깊은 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앞에 보시. 네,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부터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디 울산 양산지구 울산 서부 라이온스클럽 창립 삼십 주년 기념식 대회를 선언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온스 윤리강령 일. 자기 직업의 긍지를 가지고 원면 성실하여 힘써 사회에 봉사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종일 라이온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이제 나는 울산 서부 라이온스 클럽 회원으로서 클럽의 헌장과 라이온스 윤리 강령을 준수할 것을 맹세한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제라이온스협회 삼오오디 울산 양산지구 카트넘버 이십일 번 울산 서부 라이온스클럽 삼십 주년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울산 서부 라이온스클럽 창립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정말로 지구 발전에 그 기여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있기까지는 이, 이 모든 분들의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사십 년, 아니 더 나아가 백 주년이라는 금자탑을 쌓을 수 있는 서부 라이온스클럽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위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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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서부!
사진 촬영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진 촬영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서부 라이온스.
네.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한잔해. 박수, 박수. 정필 공장의 이희호, 최규석, 최영근. 네, 축하합니다. 이상훈이 이상훈, 자, 한미수,
이정희,
주영수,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축하합니다.
둘, 셋.
오십오 일 탈락 비비정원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